지난 구일 Yangcheon-Gu 생활안전체험교육관에서 꿈나무어린이기자단 여름방학 체험활동이 진행됐습니다. 어린이 기자단 육십 명이 두 번에 나눠 참여한 이날 교육에서는 심폐소생술과 제세동기 사용법 등 위급 환자 발생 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실습이 이루어졌습니다. 또한 화재 진압과 연기 피난 등의 안전체험을 통해 불이 났을 경우 상황별로 올바르게 대처하는 법을 배웠습니다.
학교에서 체험, 아, 학교에서 교육을 해볼 때 이렇게 책으로만 그 글로만 교육을 해봤었는데 이번에 직접 경험을 해봐가지고 앞으로 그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나면은 더 잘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늘 진행된 안전체험교육을 통해서 어린이 기자단의 안전의식이 한층 더 성숙해졌기를 바랍니다. 또한 위험한 상황이 생겼을 경우에 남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스스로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어른으로 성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.